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놀러와!
예! 쪼꼬야, 오늘은 농사를 합시다.
농사?
우리 농사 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번 수확을 해야 해요.
알았어.
오케이. 상냥아, 우리 농사 해가지고 열매 많이 따올게.
먹을 거 많이 갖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농사하러 가볼까요? 어? 이건 뭐야?
어?
자전거다, 자전거.
자전거다.
우와, 예쁘게 생긴 자전거가 있고 <gasps> 보물상자인가요?
어?
보물도 있는데요?
보물이야.
어, 클릭은 안 되는데?
어?
어, 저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봐.
저 뭐야?
움직이는, 오!
어, 이거 미니미 이거 뭐야?
와, 너무 귀여워.
엄청 귀여워.
뭐야, 야, 너희들은 뭐니? 이거는 상자 블럭인데, 상자?
어, 아가 상자야, 오빠.
이거는 벌꿀, 벌꿀집. 뭐지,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오, 저기 또 있네? 저, 저기도 있고.
아가 상자가 따라다닌다.
얘는 주크박스 모양이야. 주크박스 모양 친구도 있고요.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여기 상자랑 조합대도 있어.
어, 그러네. 이거 뭐지?
보물상자는 클릭이 안 되는데 이 상자는 클릭이 되네?
어, 클릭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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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안에 뭐 흙하고 가죽하고 낚싯대랑 블럭 펫 하트? 어?
어?
펫 심장이 있는데 펫 심장?
핵심장?
이걸 뭐 이용해서 뭘 하는 건가? 챙겨볼까? 어?
챙겨봐.
조합대가 있잖아, 조합대! 이거 조합대 모양인가 봐.
어?
이대로 놔볼까?
어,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러면 흙이 이렇게 있었고 펫 심장을 가운데다 놓으면 <gasps> 쪼꼬야, 펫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오빠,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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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펫이 만들어졌다고?
한번 해볼까요? 오! 흙블럭으로 펫을 만들었어. 진짜 흙블럭 펫이네? 어, 펫이라는 거는 그러면 우리를 따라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흑블럭이다.
어, 어떻게, 어떻게 꼬시지?
어, 오빠, 오빠가 만, 오빠가, 해, 오빠 움직여봐.
여기 검도 있고 안장도 있고요. 어, 이것도 조합대에 이렇게 놓으라는 건가? 한번 해볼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조합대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어? 펫 방어구래, 펫 방어구.
응?
이거 입혀줄 수 있는 건가? 헛? 아, 내 펫이 아니라서 안 되나 봐.
어, 그런가 보다.
그, 그 다음 거. 낚싯대. 낚싯대에다가 꽃을 놓으면, 오! 이거 뭐야? 누구야? 꽃 낚싯대가 됐어. 꽃 낚싯대.
어, 오빠!
아! 얘네가 꽃을 좋아하나 봐. 와, <laughs> 좋아한다.
와, 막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 뭐야? 모인다, 모인다.
<laughs> 와, 와, 모인다, 모인다.
아, 그러면은 꽃을 가지고, 오!
우와, 신난대.
그럼 여기 흑펫에다가 이렇게 하면, 오, 하트 뿅뿅!
그럼 얘한테 이거 투구할 수 있나?
오빠 해봐.
어, 됐어!
어?
됐어! 와, 멋있다! <laughs> 멋있다! 뭐야, 쪼꼬야? 쪼꼬야, 꽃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꽃, 꽃, 나, 어.
꽃 좀 따오자, 꽃 좀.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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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 있다.
쪼꼬가 꽃을 따오고, 그러면 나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블럭을 가지고 있거든. 그러면 나무 블럭에다가 펫 심장을 놔볼까요?
꽃?
어디? 헛?
해보자.
오! 그러면 나무 펫이, 나무 블럭 펫이 생기는 것 같은데?
오빠, 나 꽃 여섯 개 따왔어요.
헛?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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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쪼꼬야! 아가가 나왔어.
어?
<laughs> 아가가 나왔어. 나무, 얘 뽀글머리다.
아, 귀여워.
<laughs> 꽃 줘봐, 꽃 줘봐.
어, 꽃 줘, 꽃 줘.
꽃 주면은 하트 뿅뿅뿅 하던데?
어. 어, 하트 뿅뿅뿅 안 하고.
아, 얘는 자라나 보다. 어려가지고.
오.
그래? 그러면 큰 애를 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 오케이. 이렇게 나무에다가 심장을 넣으면, 오케이.
와, 나 따라다녀. 나 인기쟁이야.
뿅. 어, 됐다, 됐다!
와!
됐다! 큰 애 나왔어.
좋아, 해보자. 꽃.
얘한테 꽃을 주면 하트! 와! 와, 그럼 나 이거 이 블럭도 되나? 판자?
해보자. 오빠 다 해봐.
판자도 되나?
다 해봐. 다 해봐.
이게 블럭 펫 심장인데 판자도 돼, 판자!
<laughs>
와!
오빠 다 나한테 있어.
<laughs> 아, 그러네?
나, 나 둘러싸여 있어.
어, 쪼꼬야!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우리 블럭 엄청 많잖아, 마트에. 모든 블럭으로 펫을 만들어 보자.
좋아.
우와, 여기 우리 블럭 엄청 많은데. 좋아, 여기 신기한 블럭들도 우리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될까?
자, 다 나 따라와.
netherrack부터 blackstone 네 개만 있으면 되니까.
얘들아.
오케이.
오빠 나 다 여기 문 앞에 있어.
Netherrack. 어, 이것도 될까?
<laughs> 되지 않을까?
마그마 블럭? 그리고 양털. 양털은 색깔별로 하나씩 막 섞어볼까?
좋아.
양털은 막 섞어도 될라나? 한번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 안 될 수도 있어.
민, 어, 아가, 아가 흙블럭도 왔다.
그냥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그러면 마그마 블럭부터 해보자. 어디? 호? 오, 돼, 돼, 돼!
어, 돼? 어, 오빠 나와봐.
쪼꼬야! 와, 이거, 이거, 이거 봐. 뿅, 와, 마그마, 어이구, 어이구.
와, 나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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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마그마 블럭 안 돼! 야! 너 뜨겁다! 가까이 가면 안 돼. 와, 어, 마그마 블럭 가만.
안 돼!
얘한테 빨리 꽃 줘, 꽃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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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 줘. 마그마 블럭 징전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어,
쪼꼬야, 마그마 블럭이 자고 있어, 쿨쿨.
어, 잔다.
어, 일어나봐. 아, 재울 수 있네? 아, 귀여워.
어,
마그마 블럭 너, 너 좀 여기 떨어져서 이리 와야 돼. 쪼꼬야, 꽃 들지 마. 꽃 들지 마.
안 돼, 안 돼.
꽃 들지 마. 이쪽으로 와, 마그마 블럭. 마그마 블럭 이리 와. 너 여기서 혼자 지금 자고 있어. 알았지?
어, 야, 헛, 다 와.
콜콜콜. 됐다, 됐다, 됐다.
나머진 다 와. 나머지 다 와.
나 다른, 다른 블럭도 해볼래.
이것도 될까? netherrack 블럭도 될까?
되지 않을까?
netherrack 블럭도, 와, 되구요. 그리고 blackstone도 되나?
되지 않을까?
Blackstone도, 어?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얘들아, 다 와.
오, 돼, 돼. Blackstone도 돼. 양털도 되나?
다 와, 다 와, 다 와.
알록달록 양. 오, 양털 알록달록 돼! 누구야?
와!
여기 blackstone. Blackstone.
와, 와, 와!
그리고 netherrack. <gasps> 그리고 양털은 알록달록이야, 알록달록.
어?
어, 아, 랜덤하게 되나 보다. 어, 그러면은 나 아까 투구 만들었잖아.
어.
철개나 이런 걸로도 될까? 금괴 이런 것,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
되지 않을까? 오빠 상자.
철개로 투구 된다, 된다.
<laughs>
쪼꼬야 돼. <gasps> 된다, 된다.
오빠 친구들이 나와 함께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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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어, 여기 있다. 얘한테 한번 씌워줘 볼까?
어, 쉬어보자.
오, 됐어. 됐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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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 아니야. 너 자고 있어. <laughs> 자고 있어.
<laughs>
자, 내 펫이 또 누가 있었지?
안 돼, 일로 와.
꽃을, 꽃을 얘한테 주면 이걸 씌워줄 수 있지. 아까, 아까 무기도 있던데. 무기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오, 돼! 무기도 돼. 쪼꼬야, 무기도 들고 있어.
엄청 귀엽다.
엄청 귀엽다. 맞죠? 아까 준 것 중에 안장도 있었는데, 안장. 안장도 있었고, 이건 뭐지?
오빠 이거 유리블럭인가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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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유리블록으로도 되는구나. 와, 나 꽃 좀 줘봐. 꽃, 꽃. 나도 꽃 여기 많이 좀 뿌려놔 줘봐요.
어, 나 꽃 몇 개 없는데.
나 일단 여기 블럭으로 할 테니까 쪼꼬가 꽃을 좀 따와봐.
응, 알겠어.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한번 해봅시다. 이거 조약돌도 되는지, 이거 다 블럭 되는지 궁금해, 궁금해.
어, 어.
테라코타도 될까? 테라코타도 되고, 아, 이거는 아까 되는 거 확인했고요.
꽃다, 꽃다.
테라코타 색깔별로 되려나? 한번 해봐요. 가운데다 놓고 돌블럭을 넣으면, 오, 돌이 되고요. 되네, 되네. 되고, 조약돌을 넣으면 조약돌도 돼. 금괴를 놓으면, 아, 금괴는 블럭이 아니잖아. 테라코타 블럭으로 해야지. 테라코타, 어, 된다. 이거랑 다른가? 이 테라코타는 알록달록 되네? 우와! 여기 블럭 펫들을 내가 돌, 조약돌, 그리고 테라코타, 테라코타.
와, 돌이다!
와!
어, <laughs> 오빠, 이 하얀색 테라코타는
와! 와, 와, 와. 쪼꼬야 꽃 좀 거기 뿌려놔줘?
어, 좋아.
그러면은 이런 것도 되나? 에메랄드 블럭을 만들 수 있잖아.
아, 아, 네, 오빠, 애들이 나 자꾸 나 밀어요.
에메랄드 블럭을 네 개를 만들어서 이 에메랄드 블럭을 놓고 심장을 놓으면 에메랄드도 되네?
<laughs>
쪼꼬야 에메랄드도 돼. 나 꽃, 꽃, 꽃 어디 갔어?
다이아몬드도 되나 그럼? 여기, 여기, 여기.
어, 됐다, 됐다. 꽃을 내가 가지고 꽃 하나 있어요?
아니, 아니, 더 있는데 애들이 자꾸 나 밀어요.
여기다가 에메랄드 놓고 꽃을 하트 하트 한 다음에 장비를, 어, 장비, 장비.
됐어, 됐어, 됐어.
장비 다이아몬드로도 만들어 줄 수 있나? 근데 금 장비가 예쁜 것 같아.
맞아.
금으로 만들어서
반짝반짝하니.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입혀줘요. 에메랄드 어딨니?
오빠, 나 너무 신나.
에메랄드, 오케이! <laughs> 쪼꼬야! 쪼꼬야, 내 얼굴 좀 보자.
어, 일로와, 일로와.
얼굴 좀 보자. 아, 귀여워. 에메랄드야, 너 잘래?
어, 에메, 에메랄드 재워.
콜콜콜. 재워, 재워, 재워. 재워, 재워. 어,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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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어, 잔다, 잔다, 잔다.
아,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어, 해 진다.
어, 해진다.
어, 해 지면 몬스터 나오잖아.
어, 어떡하지?
어, 얘네한테 무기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얘네가 다 우리 펫이 아니라서.
무기를, 어, 맞아. 꽃으로 다 해가지고 무기를 만들어 줘봐요.
좋아, 상자, 상자를, 상자를 꼬셔.
이렇게. 내가 철검 잔뜩 갖고 왔어. 철검 잔뜩 있어요.
유리도 꼬셔.
마그마, 너도 철검을, 아, 넌 자야 되니? 철검을 잔뜩 가지고 왔어요.
콧, 얘도 꼬셔.
내가 철검 뿌려줄 테니까 쪼꼬가 철검 나눠줘. 몬스터랑 얘네랑 싸울 수도 있거든? 에메랄드 어딨지? 에메랄드? 어, 무기 가졌네?
됐다, 됐다.
무기 다 가져, 얘들아. 무기 다 가져. 여기서 준 이 사탕은 뭘까?
사탕 뭐야?
사탕, 사탕 줘볼까? 오, 뭐야? 오, 오, 쪼꼬야.
<laughs> 뭐야?
사탕 주니까 얘네 춤춰.
<laughs> 오빠 칼 들고 춤춘다, 얘.
어, 춤춘다.
아, 춤춘다.
어, 얘 헤드 스핀 한다. 헤드 스핀.
와!
와, 너무 귀여워. 사탕을 주면, 사탕을, 아, 내 펫에 줘야 되나?
<laughs>
아닌데?
아니, 아니야.
막 주면 막 춤추고 난리 났어. 그리고 얘 내가 클릭하니까 안장을 할 수 있네.
어, 앉아?
안장을 하면, 오, 안장이 와.
<laughs>
<laughs> 머리 위에 안장 찼어. 탈 수 있는 건가?
오빠 타봐.
타볼까? 어? 어, 탔어, 탔어.
어, 어, 근데 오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탔어. 아, 이건가? 아까 만들었던 낚싯대. 아, 꽃 낚싯대로 조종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하면서 알려주는 거지. 와!
오빠 다, 오빠 따라간다.
와, 이렇게 되는 거구나.
<laughs> 뭐야?
이건 뭐지 그럼? 아, 우리 자전거 안 타봤지?
어, 자전거 안 타봤죠?
이거 자전거에다가 뭐 하는 거 아니야? 클릭이 안 되거든? 자전거를 우리가 탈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맞아.
자전거. 오, 자전거 귀엽다. 자전거 바퀴가 네모 모양인데 탈 수 있어요.
네.
이거를 자전거에다가 하는 거 아닐까? 오, 이거 봐. 어, 탔어. <laughs> 쪼꼬야, 내 쪼꼬 자전거 뒤에다 이거 해줄게.
뭐야?
이거 연결하면 뒤에 타는데?
와, 나 오빠! 오빠!
와, 귀여워.
<laughs> 오빠, 오빠 나무가 탔어.
귀여워, 귀여워. 태, 타, 태워가지고 다닐 수 있네. 어, 잠깐만, 몬스터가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오! 어, 어떡하지? <laughs>
몬스터가 나... 얘들아! 너희 몬스터랑 싸워줄 수 있니? 얘네 싸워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오, 간다, 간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싸운다!
와, 물리쳐줬어! 어, 얘네 갑옷 입혀주니까 엄청 센 것 같은 느낌인데?
엄청 세다.
어디 가볼까? 좋아, 폐사 가보자.
이쪽에 몬스터들이 저기 보이는구나. 우리 몬스터랑 싸우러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얘들아, 가자.
저기 좀비가 보여요, 좀비.
좀비랑 싸우러 가자.
좀비랑 우리 펫이랑 펫 출동!
출동!
펫 출동! 오, 좀비가 나 때리려 그래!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laughs> 그렇지! 와! 와, 얘네, 오, 얘네 완전 좋은데?
<laughs> 엄청 좋아.
우리 펫들, 아, 펫들 너무, 너무 귀엽고 좋다.
어, 어, 와, 오빠 럭키 블록이야.
유리, 유리 블럭 내가 하트 뿅뿅. lucky block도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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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 이거, 너 안 입니? 유리야?
오빠 여기, 여기, 여기. lucky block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그러네. Lucky block, lucky block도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어, 됐다, 됐다.
어, 꽃, 꽃, 꽃.
황금 입혀주니까 진짜 lucky block <laughs> 딱 어울리네?
<laughs>
딱 어울리네요.
와, 엄청 잘 어울려.
얘네만 있으면 우리 탁주의 숲 엄청 안전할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어디 보자. 여기 내가 상자에서 꺼낸 거 다 해봤나?
어, 다 해본 것 같아.
일단 상자로 다시 가가지고, 안녕 얘들아.
얘들아, 가자.
상자로 가가지고, 어휴, 우리 마그마 블록 혼자 자고 있다.
어, 마그마 블록 깨워줘야 되겠다.
오케이. 아니야, 너 일어나. 갑옷 입혀놔서 이제 괜찮나? 가까이 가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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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안 괜찮네.
아, 아닌데.
안 괜찮네.
<laughs>
아, 너, <laughs> 얘 이거 타고 있다.
아, 대기하고 있어.
<laughs> 가자, 얘들아.
와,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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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너희들이 지켜주는 탁주의 숲 안전하다.
<laughs>
이 상자에는, 어, 상자에 있는 건 다 해봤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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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어, 마그나 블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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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마그마 블럭아, 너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너 자고 있어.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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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너구나.
<laughs>
아, 아야, 아야. 너 여기서 자.
어, 야, 야. 어.
너 여기서 자, 혼자 자고 있어. 친구들한테 <laughs> 피해주지 말고 쿨쿨 푹 자.
<laughs>
쪼꼬야, 얘네만 있으면 우리 탁주의 숲이 엄청 안전하고 행복하고 재밌을 것 같은데?
오빠, 나 좀비한테서도 안 무서워.
그지, 그지?
어.
와, 너무 좋다.
예!
콜콜콜
콜콜.
콜콜. 오, 아침이다.
아침이다!
쪼꼬야, 쪼꼬야, 너도 같은 꿈 꿨지?
어, 귀여운 펫들.
맞아, 맞아. 탁주의 숲에서 꾸는 꿈은 특별하니까 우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어, 빨리 만나고 싶다.
귀여운 펫들 다음에는 우리 같이 여행을 가보자.
오, 재밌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탁주의 숲. 다음에는 귀여운 펫들 꿈꾸며 같이 여행을 가봐요. 예, 그럼 다음 탁주의 숲에서 만나요.
예! 안녕!
안녕.